예, 안녕하십니까. 30번 이상을 이직한 바로 그놈입니다. 오늘은 기업의 직무 이야기, 컨설턴트란 무엇인가? 제가 이제 한 25년, 26년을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반은 업체, 반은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은 제가 컨설팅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컨설팅, 컨설팅. 참 듣기에는 참 뭔가 좋아 보여요. 그렇죠? 뭔가 있어 보이고. 저도 그래서 컨설팅을 시작했고요. 그래서 제일 초기에 저는 이제 어디야, 교통개발연구원, 교통연구원에서 물류연구실에서 연구를 하다가 삼성전자 있다가 GS 리테일 좀 옮겼었는데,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컨설팅 업무를 시작했거든요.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초기에 이제 교통개발연구원, 국책연구기관, 물류연구실, 연구원 쫓았습니까? 그죠? 근데 거기를 이제 그만두고 삼성전자 1년 근무하다가 또 GS 리테일 1년 근무하다가 요게 제가 처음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직장 이직하기 시작한 게. 근데 제가 그렇게 이제 이직하게 된 거는 교통개발연구원, 교통연구원이죠. 그죠? 교통연구원 즉 이름 바뀌어가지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컨설팅 업체하고 같이 일을 해봤거든요. 아, 근데 너무 멋져 보이더라고요. 아, 이거다. 컨설팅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가지 조건들이 있어줘야 돼요. 학력도 좀 좋아야 되고, 또 업체 경력도 좀 있어줘야 되고. 근데 저는 그때 그 당시에는 이제 인하대학교 행정학과 나와가지고 이제 학사였죠. 학사였고 하다 보니까 석사도 박사도 아니었던 거고, 업체 경력도 없는 것 같고, 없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체 경력을 이제 좀 커버리지 하기 위해 가지고 삼성전자 운 좋게 들어갔고, 또 GS 리테일도 운 좋게 들어갔고, 그렇게 하면서 이제 대학원을 진학하고, 그래서 컨설팅 쪽 일을 시작하게 됐던 거죠. 그러면 그 컨설턴트란 무엇인가에 대해 가지고 오늘 간단하게 좀 한 10분에 걸쳐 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컨설턴트와 컨설턴트가 결혼하면 이혼 확률이 높다. 이런 뭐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. 근데 누가 얘기하더라고요. 이 컨설팅 있다 보니까 제가 컨설팅 쪽에 근무하는 업체는 IBM, KPMG, 딜로이트 이 외에도 몇 군데 더 있습니다. 더 있는데 이제 일단 여러분들이 알만한 업체 요 세 군데는 이제 제가 컨설팅 쪽을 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IBM 근무할 때 이제 누가 그러더라고요. 컨설턴트와 컨설턴트가 결혼하면 이혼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이제 누군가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 그때 그 당시로서는 그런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, 그게 맞겠더라고요. 컨설턴트 하면 되게 논리적으로 전개를 하려고 되게 노력들을 많이 해요. 물론 유능한 컨설턴트를 많이 봤습니다. 그 천재 같은 컨설턴트 많이 봤습니다. 물론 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다른 사람들 얘기예요.
이게 우리가 부부든 아니 남녀 사이든 논리 대 논리로 싸우는 생각해 보세요. 너가 저번에 그래가지고 다시는 안 그러기로 나오고 약속했는데 또 다시 이런 일 같으면 너가 그럼 이런 식의 논리와 논리로 접근하면 싸움이 종료가 되겠습니까? 싸움이 더 커지겠습니까? 감정이 올라왔을 때는 논리로 접근했을 때는 그 논리가 감정을 이기지를 못합니다. 부부싸움이든 남녀 사이든 누군가 하나는 들어주거나 감정을 절제하거나 해줘야 하는 것이 논리와 논리로 싸우면 결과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 세상의 고객과 논리로 싸웠겠다라고 자신할 수 있는, 자부할 수 있는 컨설턴트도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죠? 있으시고. 근데 진짜로 이겼을까? 고객은 아, 역시 라고 했었을까? 라고 봤을 때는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컨설팅을 한 15년, 20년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이 세상의 고객과 논리로 싸워서 이겼다? 잘 모르겠습니다. 결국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논리와 논리가 아니고 감성을 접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먼저 한번 서두에 꺼내봤습니다. 컨설턴트, 아, 싸가지 없다, 재수 없다, 이런 말 많이 듣습니다. 저도 많이 들어봤고요. 근데 적당한 싸가지 없이 구는 게 또 더 맞는 것 같아요. 우리 직장인들 모든 걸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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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다고 결코 재수 없는 사람 돼서는 안 됩니다. 적당히 싸가지 없이 구는 것도 하나의 직장생활 하는 요령이에요. 이 싸가지가 좀 지나치면 완전 밉상으로 가까지만 적당한 싸가지는 있어주는 게 직장생활 하기가 더 좋더라고요. 컨설턴트를 이제 그걸 이제 해석해 보면 전문가, 상담가, 뭐 자문, 의논, 상대, 고문, 자문위원, 뭐야 다양하게 많습니다. 기업 경영에 관한 전문적인 의견이나 조언을 해주는 사람을 컨설턴트라고 얘기합니다. 그런데 제가 항상 초보 컨설턴트한테 얘기합니다. 컨설팅 들어가면 인터뷰를 하거든요. 모든 프로젝트에서는. 그런데 좀 초보이거나 아둘하거나 한 사람들은 그걸 물어요. 이 회사의 문제점은 뭡니까? 그럴 때만 제가 말하거든요. 문제점을 찾으려 생각하지 말고 이 회사에 가장 잘하는 게 뭔지, 가장 경쟁력 있는 게 뭔지, 이건 사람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문제점, 단점으로 접근하지 말고 얘가 도대체 진짜 이해할 수 없고 진짜 진짜 마음에 안 들지만은 뭔가 그래도 잘하는 게 있을 것이야. 장점을 찾으려고 노력해 보세요. 회사도 마찬가지고 가장 좋은 컨설팅 전략은 강한 것을 더 강하게 만들고 약한 부분은 적당하게 중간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지. 문제점, 단점으로 개선해가지고 접근하는 것. 항상 현재의 문제점 하고 난 다음에 딱 화살표 해가지고 개선 방안. 그걸 컨설턴트로 생각하는데, 물론 그게 또 맞는 방법이에요. 맞는 방법인데 더 중요한 거는 그 회사에 가장 잘하는 경쟁력 있는 게 뭔지를 먼저 찾아보는 게, 또 그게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은 컨설턴트. 기업이 컨설팅 받는 이유는 현재 문제점이 있어서 이걸 어떻게 잘 할 것인가도 있지만, 그보다 더 크게 목적, 목표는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하면 더 지속적으로 더 성장할 것인가가 더 큰 목적, 목표일 거다 이거죠. 그럼 결국 기업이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현재 뭘 잘 하는지, 다른 경쟁사 대비시켜 봤을 때 뭘 가장 잘 하는 것인지, 또 시장의 움직임, 시장의 움직임은 결국은 고객의 움직임이에요. 그죠? 고객의 움직임이 어떻게 가니까 어떤 식으로 더 강화할 것인지를 하기 위해서 컨설팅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문제가 많은 기업들 컨설팅 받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. 왜냐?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거든요. 그 문제점에 대해서. 근데 알고 있는데 못하면 못하는 또 이유들이 있을 거라 이거죠. 그죠? 그래서 강한 것을 찾으시고 강한 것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방안을 제시하는 게 컨설팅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단순히 고객이 말을 받아쓰고 파워포인트 예쁘게 잘 그리는 사람 컨설턴트 아니에요. 그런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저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이 있을 때마다 야바이꾼이야, 협잡꾼이야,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나쁘게 말하기도 하는데, 이런 컨설턴트를 상당히 존재를 해요. 그냥 고객이 말하면 고객의 말을 받아쓰고 잘 정리해주고 파워포인트로 잘 그려주고, 절대 컨설턴트 아닙니다. 고객들은 얘기하죠, 그죠? 아우, 저 비싼 놈. 내 1년 연봉을 저놈 새끼는 한 달 월급, 딱 한 달 컨설팅 비용으로 받아가네. 별 도움도 안 되면서. 딱 맞습니다. 이런 식의 컨설턴트에 대한 선입견, 편견들도 존재를 합니다. 그런데 결과적으로 컨설턴트는 TV가 안 나왔을 때 어디를 두드리면 TV가 나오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. 이게 결코 안에 있으면 안 보이는 것들이 많습니다. 안에 있다는 거는 기업 내부에 있을 때는 안 보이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 밖에서 보여지는 것들이 또 있어요. 그런데 안에서 이 사람들이 왜 이러할까를 먼저 또 고민해 보고 밖에서도 보고, 그래서 정확히 어디를 두드리면 TV가 잘 나오는지를 찾아주는 게 컨설턴트다라고 예전에 IBM 있을 때 제가 배운 적이 있습니다.
고객의 고객을 위한 조언과 자문하자. 고객사가 일례로 이마트다. 이마트를 위한 컨설팅이 아니고 이마트 고객들을 위한 컨설팅을 한다면 이마트는 더더욱 성장하는 기업이 될 겁니다. 그렇죠? 이마트 조직, 기업을 위한 컨설팅이 아니라 이마트의 고객, 결국 이마트의 성장을 위해서는 계속 고객들이 더 많이 이마트를 바잉해 줘야 되고 찾아줘야 되고 알아줘야 되는 것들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고객의 고객을 위한 컨설팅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객보다 딱 반발 뒤 또는 반발 앞으로 가자. 너무 멀리 가면 결국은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. 그렇죠? 말 그대로 좋은 그림, 너무 높은 그림. 한 발 뒤 같으면 너무나 뒤처져 있는 그림. 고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앞서갑니다. 생각도 또 하고 싶은 마음 욕구도. 그래서 고객에 딱 반발 뒤 또는 반발 앞으로 가자라는 것들이 기본 컨셉입니다. 고객이 알 것이라 생각 말고 처음부터 같이 가자. 짱 내밀지 말고 고객과 계속 step by step 해가지고 고객과 대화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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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은 고객도 인정하고 고객도 교감하고 공감하고 같이 가야 되고 결국은 컨설팅 3개월이 끝나고 컨설턴트는 짐 싸서 나오면 됩니다. 노트북 들고, 그죠? 근데 결국 남은 자의 몫이에요. 컨설턴트 산출물은. 그래서 처음부터 같이 고객과 가야 된다는 겁니다. 고객사 말고 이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뭐 과장이든 차장이든 대리든 그 고객의 로드맵을 같이 제시를 해주는 게 이 프로젝트를 가장 성공적으로 이끄는 방법이더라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간단하게 10분에 걸쳐가지고 컨설턴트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